정영테레비.
자, 여러분들, 많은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이런 생각은 한 번씩은 꼭 해보셨을 겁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도대체 교회에 가면 뭐하냐? 라고 하는 거죠. 교회 가면 뭐하길래 매주일 가고 또는 매일 그렇게 가는지 도대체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사람들을 위해서 오늘은 교회 가면 과연 뭐해요? 라는 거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정영테레비.
자, 여러분들 교회 가면요, 사실 하는 게 엄청 많아요. 엄청 많은데 그 중에서 오늘은 대표적인 그 역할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가장 먼저 첫 번째는 교회 가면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예배란 무엇이냐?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이 예배이기 때문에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고 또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교훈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도 있고요, 오후 예배도 있고 매일 새벽 기도회도 있고요, 그리고 수요 예배도 있고, 이것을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는 교회에 갑니다. 자, 또 교회 가면 무엇을 하냐? 교회는요, 성경 공부라는 것들을 하는, 이런 것들을 해요. 교육하는 일들을 하는데요. 무슨 성경 공부, 성경 공부 이런 게 있잖아요. 성경이라는 것이 참 쉬운 게 아니에요. 두껍잖아요. 딱 봐도 두껍잖아요. 글씨 작고. 언어도 우리가 요즘처럼 쓰는 그런 언어가 아니라 옛날 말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성경에 대해서 더 알고 싶은 사람들, 궁금한 사람들이 모여서 성경을 공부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 공부는요, 각자 교회에서 맡겨진 사람들에 의해서 해야 됩니다. 이것이 잘못 공부되어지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른 이단들이나 이런 사람들로 빠지게 됩니다. 이단은 무엇이냐? 다음에 한번 다루어 볼게요. 어쨌든 교회에 오면 이렇게 성경 공부를 하거나 몇 가지 공부를 하고 배우는 역할도 합니다. 또 교회에는 무엇이 있느냐? 나눔이 있습니다. 나눔. 나눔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거예요. 모여서 이야기도 하고요, 또 대화도 하고요, 놀기도 하고요. 여러분들 교회 오면 그냥 딱딱한 곳이 아니에요. 놀기도 엄청 재밌게 놉니다. 예. 자, 그래서 밤새 놀 때도 있고요. 게임도 하고 정말 즐거운 모임의 놀이들이 많이 있어요. 물론 지금은 코로나 시대여서 이렇게 모이지 못하지만 교회에 오면 이렇게 놀고 교제 나누며 그런 나눔이 있는 곳이 바로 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제 나눈다고 하죠. 그러니까 함께 놀고 함께 서로 소통하는 곳이 교회라는 것이죠. 또 하나, 교회는 무엇을 하는 곳이냐? 봉사를 많이 합니다. 봉사. 사랑이 필요한 곳에 우리의 것을 나누고요. 또 그 필요한 곳에 손길을 나누는 일들을 교회에서 많이 해요. 많은 사람들이 제가 알기로는 교회에서는 뭐 이렇게 봉사도 많이 안 하고 왜 그래요 생각하지만 사실 교회에서 많은 봉사들을 합니다. 대한민국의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교회에서 하는 봉사들이 많이 있는데 드러나지 않은 부분들이 많을 뿐이지 교회에서 하는 봉사와 나눔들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모여서 그런 봉사활동을 나가기도 하고요. 또 어려운 분들을 돌보기도 하고 이러한 일들을 정말로 많이 합니다. 자, 짧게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우리는 교회에 오면 몇 가지 일들을 합니다. 이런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오면 하는 게 정말 많아요. 이 안에서 방금 말씀드린 것들 안에서 뭐 이렇게 세분화돼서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뭐 수련회나 이런 것도 있고요. 뭐 여행을 가기도 하고 또 교회 안에 동호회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하는 곳이 바로 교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는요, 지루하고 따분한 곳이 아니라 정말로 재미있는 곳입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많이 교회에 나와서 이런 일들을 하지 못하지만 끝나면 여러분들도 함께 교회 나아가셔서 가까운 교회로 나아가셔서 즐거움을 누리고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하시고 재밌는 교제와 나눔도 하시고 또 공부도 하셔서 재밌는 삶을 매일매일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영테레비.